지금부터 2024년 고2 9월 모의고사 주요 문항풀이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문제는 19번 문제. 함수 fx는 3sin 2분의 파이 x와 실수 t에 대하여 한 변의 길이가 4인 정삼각형 ABC의 세 꼭점 ABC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t의 값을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두 점 AB는 곡선 y는 fx와 y는 마이너스 t에서 만나는 점이다. 점 C는 곡선 y는 fx 위의 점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x는 3sin 2분의 파이 x라고 했는데 이 함수의 주기는 공식에 따라 b분의 2파이, 2분의 파이분의 2파이에서 주기가 4가 됩니다. 주기가 4인데 7까지는 한 주기하고 4분의 3이 들어가서 한 주기하고 4분의 3의 그림을 그리게 되면 한 주기하고 반 요렇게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2, 4, 6, 7. 그 다음에 최대는 3, 최소는 위아래로 3칸씩 진동하는 이런 형태의 그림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주기가 4인 건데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4라고 했는데 그 4가 y는 마이너스 t인데 t는 0하고 3 사이 t는 양수이므로 마이너스 t는 음수가 될 거고, 그러면 y는 마이너스 t라는 선이 이렇게 그어졌을 때 만나는 두 점, 만나는 점이 세 점이 나올 수가 있는데 이 세 점 중에 길이가 4인 거는 한 주기를 나타내는 이 두 점이 돼야 되고, 그래서 이 두 점이 AB가 되어야지 밑변의 길이가 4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정삼각형에 있어서 한 변의 길이가 4라고 하면 높이는 2대 1대 루트 3에 따라서 2, 2루트 3, 높이가 2루트 3이 돼야 되는데 곡선 위에 있으면서 적당히 AB 사이의 점을 구해서 C라고 한번 해보면 정삼각형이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소리가 되고, 그랬을 때의 높이가 2루트 3이 되어야 된다는 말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잘 보면 이 함수의 주기는 4이고 그러면 반주기가 딱 2가 되는데, 그러면 C에서 이렇게 수선을 내렸을 때 나오는 점을 H라고 하면 AH의 길이는 딱 2가 되고 그러면 반주기가 돼야 됩니다. 그렇다는 거는 이렇게 수선을 내렸을 때 만들어지는 이 모양과 이 모양은 서로 길이가 반주기에서 같은 위치가 되어야 되므로 길이가 똑같은 합동이 되어야 되고, 합동이 된다는 거는 이 높이랑 이 높이가 서로 같아야 되므로 따라서 전체의 높이는 2루트 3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면 위아래의 높이가 같아야 되므로 대칭이 되기, 합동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반틈의 높이는 루트 3이 되어야 되고, 따라서 위로 루트 3, 아래로 루트 3이 되었으므로 마이너스 t는 마이너스 루트 3이 되어야 되고 t는 루트 3이 나오게 됩니다.